여러분 안녕. 스티커 소개를 한번 해볼게. 일단 요 시나모롤 스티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티커야. 여기 있는 게 다 스티커거든? 내 스티커는 이백오십 개가 아마도 남을걸? 음, 요거는 그냥 <laughs> 말랑말랑 실 스티커. 그냥 내가 스티커를 보관하고 있어서 뜯진 않아. 뜯진 않고 그냥 이 상태로 보관해놔. 보관해놓고 필요할 때가 있으면 내가 필요할 때 딱딱 썼구만 이거. 짜잔. 일단 첫 번째. 첫 번째는 좀 많이 썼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별로 안 썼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안 썼다. 음. 세 장 들어있어. 총 세 장. 친구랑 우정템 해야겠다. 음, 나중에 스티커로 친구랑 우정템을 해야겠다. 아, 맞다. 하랑이 생 오늘은 하랑이 생일이거든. 그래서 내가 포카를 준비해야겠어. 내가 스티커 할, 이 스티커 소개할 차례가 아니야, 이거. 포카를 찍어야겠어. <laughs> 갑자기 포개로 포카로 변신. 일단 요거, 어, 이거 빼고 얘만. 음, 일단 딱 메모지에 도구성. 원형의 컨셉으로. 어, 급하다 급해. 음.
포카, 포카. 제일 유명한 포카. 포카. 아이고, 아이고. 아, 내가 맨날 여기다 모아놔가지고. 하하하. 옛날 포야. 하하. 그냥 여기서 빨리 고를게. 아, 찐포. 찐포 단체다. 얘는 찐포 아니네. 얘도 찐포야. 이거 줘야겠다. 아, 아니다. 잠깐만. 이상하게도 찐포가 많단 말이지. 이것도 찐포. 아, 찐포 정도는 돼야 되는데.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다고. 얘. 아, 근데 얘 너무 빛이 나, 안 돼. 요거 줄까? 아닌가? 아, 유진이 너무 귀여워. 응. 얘 줄까? 아니, 뭐야. 아, 누굴 줘야 할지 모르겠어. 망했어. 얘 줄까? 얘는 좀 주기 그런가? 얘도. 아, 망했어. 여기 아까 전에 줄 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너무 더워. 단체, 단체. 투명, 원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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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형. 이거 줄까? 얘는 좀 더럽긴 해. 더러운 포카는 그냥 보관하고 깨끗한 포카를 줘야지. 요거 주, 요거 주면 좀 그건가?
얘는 포카가 아닌데 비공고시네? 비공고신데 내가 왜 여기다가 여-, 넣어놨지? 어, 비상사태. 어, 비상사태다. 아, 아, 다시 잘 생각해봐야겠어. 아, 모르겠어. 여기서도 더 골라봐야지. 아, 찐프로 줘야 되는데? 아니, 찐프로 주고 싶은데? 아, 이거 찐프인데? 이거 찐프일 건데? 찐프 맞다. 이걸로 줄 거예요. 아이고야. 살짝. 어, 망했어, 망했어. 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열. 어떡하죠, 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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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아, 유진이 포카 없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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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나 여기다가 한 개 더 넣어놔. 됐어. 해결은 됐다. 하지만 기분이 편하지 않는다. 자, 자, 자. 흠. 아, 스티커도, 스티커도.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이게 그 스티커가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세 개. 일단 천천히 스티커 세 개. 하나, 둘, 다섯. 담아서 이건 포카 비공국 동송 세 장, 두 송 이렇게. 음, 아, 봉지가 필요해. 봉지. 자, 아, 자, 오, 됐다. 요거 급하다 급해. 빨리빨리 집어넣어. 나 하랑이 생일인지도 몰랐어. 그래가지고 오늘 주려고. 아니 오늘이래. 내일 주려고. 생일이 이미 지났긴 하지만.
토마토 먹었어, 안 먹었어?
우리 아빠 목소리야. 응, 토마토는 맛있지. 방울토마토. 갑자기 준비한 거라. 아이고, 근데 찜프가 맞을지는 나도 잘 모르겠다. 헉, 헉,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헉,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기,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이거 진짜 포장하기 엄청 힘드네. 아, 이거 한 개밖에 없, 없어서 다시 못 주겠어. 한 개밖에 없어. 누가 준 거라. 누가 꼴랑 한 개 준 거라서. 나도 모르겠어. 도무송도 바로 정리. 오케이. 도무송. 도무송. 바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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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할 수 있다. 음, 예쁘게 자리 배치하고. 오케이, 됐다, 됐다. 이제 이렇게 스티커만 붙이면 끝. 스티커 뭐 붙이지? 가자. 아, 나 다음 주에 롤 스티커 오는데. 가자. 아이고야. 아이고. 말문이 턱 막혀버렸네. 가자. 아이고, 스티커. 아이고야. 스티커. 스티커. 으악, 으악, 으악. 스티커. 아, 롤 스티커 그래도. 스티커. 롤 스티커, 롤 스티커 별로 안 남았다. 됐다. 어차피 내일이면 다이소에서 내 거. 으악! 선물이 오지. 제가 생일이 사월 육일이었거든? 사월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음, 근데 아직까지 안 사줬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사줬거든요. 이십 일 날에 다이소에서 뭐가 없네요. 짠. 아, 다 됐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아무것도 안 써야지. 안녕.